내일 독립기념일을 맞아 남가주 곳곳에서 화려한 불꽃놀이가 펼쳐집니다. 어느 곳에서 몇 시에 불꽃놀이가 열리는지 김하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패서디나의 로즈보울에서는 올해 로즈보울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불꽃놀이를 마련했습니다. 남가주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큰 규모의 불꽃놀이를 자랑하는 여든일곱 번째 아메리카 페스트가 오후 일곱 시부터 시작됩니다. 밤 아홉 시부터 삼십 분 동안 계속될 불꽃놀이 쇼는 특수효과와 어우러져 환상적인 볼거리를 선사하고 이 밖에도 색소폰 연주가 케니지와 마리아치들의 공연 외에 모터사이클 스턴트쇼 등 각종 볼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엘에이 다운타운에서는 최근에 개장한 그랜드팍에서 처음으로 불꽃놀이가 열립니다. 빛과 프로젝션, 불꽃놀이, 음악이 합쳐진 Pyro Goes Boom 쇼는 밤 아홉 시부터 시작합니다. 오후 두 시부터 다양한 나라의 음악 공연이 펼쳐져 엘에이의 국제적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무료 입장이라 가족들이 부담 없이 찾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엘에이의 유명 푸드트럭들이 행사에 참여해 여러 가지 먹거리도 맛볼 수 있습니다. 바닷가에서 불꽃놀이를 보고 싶다면 마리나 델레이와 레돈도 비치에서 밤 아홉 시부터 열리는 불꽃놀이가 있습니다. 이 밖에도 할리우드볼에서는 가수 자시 그로반의 공연과 함께 불꽃놀이가 펼쳐지고 칼슨에 있는 엘에이 갤럭시 구장에서는 경기 이후에 불꽃놀이가 열릴 예정입니다. LA eighteen 프라임 뉴스 김하나입니다.